세계문화유산 얘기에 대해서 시장님의 워딩이 제가 아까 미필적 고의 얘기했잖아요. 그런 오해를 자꾸 불러일으키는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. 왜 그래야 합니까? 말씀하신 것처럼 저렇게 보호구역 밖에도 저 나오죠. 시야를 해칠 수 있는 고층 건물이 인근에 들어서지 않을 수 있는 보장을 원한다. 저 구십오 년도 유네스코 유산 등재될 때 나온 문서예요.
월권이죠.
아니, 그러니까 저런 사실이 있잖아요. 권고가 있는 걸 왜 없다고 얘기하시냐고요. 그 질문입니다.
뭐 그때그때 진행 경과에 따라서 서로 유리하게 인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.
그러니까 그때
아, 전체적인 흐름은 아까 김균화 의원님 질의 답변 과정에서 소상하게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.
네, 소상하게 설명 들은 거 저도 잘 들었습니다.
네, 네.
시장님. 저는 이거 하나를 남기는 겁니다. 시장님의 말씀하신 답변이 실체가 아닌, 사실이 아니라는 것이 저렇게 드러날 때는 시장님은 바로 아, 내가 잘못할 수 있었다. 이거는 내가 틀렸다. 사과한다. 같이 얘기하면 되는 일입니다. 왜 그렇게 안 해서 자꾸 오해가 오해를 더 부도록 만들고 있냐는 말씀입니다.
그 말 때문에 오해가 생긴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.
예, 시장님 말씀하십시오. 시간 다 드립니다. 저는 끝났습니다.